여러분 안녕, 수연입니다. 오늘도 출근해서 지호가 이렇게 생머리로 펴줬어요. 어때요? 지금이 열한 시 이 분인데 이제 오늘 아침 여덟 시부터 스케줄을 하고 이제 열한 시 스케줄을 지금 이제 시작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을 하고 오도록 할게요. 안녕.
감사합니다.
그, 괜찮아요? 네. 발 한 번만 떨게요. 밥 먹자. 오늘 비가 와서 중국집을 시켰습니다. 짠! 아, 이거 어떡해? 아니야, 이거 풀면 풀리겠다, 근데.
풀려요, 풀려요.
아,
아, 괜찮아.
진짜 맛있대. 결론은. 어, 굳이 섞어서 한 시간 됐어?
아, 나 너무 맞아.
응. 먹어. 나한테 이, 이 세 개밖에 허용 안 했지만 이거 컵라면 먹고 있어요.
순대 하나 찍어 먹어야겠다.
우리 컵라면 우리 눈치 보는 한 명이 예약을 했는데 두 명이 온 거야.
폭탄 만져 있어서.
사십 분을 빨리 왔나? 내 숙소에서 헬렌이래 하고 이렇게 토스를 해줬는데 이제 이 선배 그 위에는 못 보고 이제 그 다음 예약분이랑 보니까 그걸 그 사람으로 착각을 한 거지.
응.
응.
잘 나왔어, 근데.
퇴근 삼십 분 전.
예쁘다, 오늘.
지금 지호가 마지막 고객님 샴푸를 하고 있습니다.
네. 안녕.
끝나고 유경쌤 팀이랑 회식을 하기로 했어요.
오호. 좋다.
뭐 먹으러 가요, 저희?
나 얼굴 잘리는데.
아니, 찍어도 돼요?
응. 찍어도 돼.
오, 이쁜데요?
어, 저 오늘 좀 예쁘죠?
청순하게.
아, 오늘은 삼겹살을 먹을 거예요.
저희 뭐 먹으러 가요?
압구정 진주라는 제 최애 맛집이 있거든요.
아, 그렇구나.
저 렌즈 바꿨어요, 어제. 어때요, 어때요?
네.
알겠어요.
내일 촬영 있대요.
응.
원래 오빠가 기우쌤 고객님이었거든요? 진짜 오랫동안. 근데 제가 뺏었어요.
근데 사실 이거는 내가 너한테 갔다기보다는 약간 거의 약간 암묵적으로 거의 강매당한.
어? 어, 강매당했지, 거의.
음.
근데 만족하시잖아요.
아, 그렇네요.
<laughs> 끝! <laughs> 끝! 고생했어요.
끝. 지금 끝나자마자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
밥 먹으러 <laughs> 가볼까?
응?
어, 피곤해.
<laughs>
아, 왜 이렇게 피곤한지 모르겠어요.
딩딩딩딩딩 딩딩딩딩.
나이가 들어가지고.
띵띵띵띵띵. 케이스를 보여줘.
어, 뭐야! 어, 무서워.
고생했다 얘들아 오늘. 어.
아니야, 오늘 하루 쌤이라니까.
아, 둘이 바꿨다며? 그러면 오늘 뭔데?
잘 먹을게요.
이거 방금 무친 파절이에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
놔드릴게요. 공깃밥은 지금 드려요?
네.
네.
아. 자, 소주 야무지게. 어, 이거 잠깐만.
아, 나오면 안 돼.
닦아야, 아니 아니 닦아야 되겠다. 와! 고기 구워주는 예쁜 여자.
이렇게 크게
지우야, 김치도 올리자. 저희 바에 가서 이제 가볍게 이
네. 어, 이슬 축구 한다, 이슬
가벼운 건 없어요.
<laughs> 한잔하고 이제 내일 저희 또 새벽 몇 시죠?
축구.
한 잔에 한 잔에 다섯 시 삼십 분.
한 잔에.
네, 저희 다섯 시 반 출근이라서
오늘 선생님이랑 good night 하기로 했어요.
아, 아, 응.
아, 진짜? 네.
저희는 바 갔다가 집을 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안녕.
예!
다음에 또 만나요.
<laughs>